못 벌어요. 용기가 없으면 못 벌어. 제가 그저께도 그러고 어제도 그러고 심지어 오늘 오전 열두 시에도 말씀드렸어요. 눈 감고 물 타라고. 어? 눈 감고 물 타서 이번에 나갈 생각을 해야 된다. 처음이다. 이게 이제 시작한 거다. 이제 시작한 거다. 근데 여기서 무서워서 못한다? 여러분들은 최고점에서 물 탈 거예요. 최고점에서 물 탈 거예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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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들어가자. 하라. 이렇게 굴린다니까. 네? 몇 번 말씀드립니까? 자, 트럼프가 관세 언급만 안 하면 다음 주에 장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트럼프가 관세만 안 뿌리면 돼요. 트럼프. 제가 계속 전제 조건 드려요. 트럼프가 거시적으로 흔들면 우리 다 망해요. <laughs> 트럼프가 관세 언급해서 거시적으로 흔들잖아요. 우리는 다 망합니다. 네, 못하는 것도 망해요.